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28일 금요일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118일차가 되었습니다. 타이탄의 도구들, 오늘 읽은 단락은 실력을 키울 생각이 없으면 포기하라 입니다. 요약하고 느낀 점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폴 레베스크는 트리플 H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전직 프로레슬러입니다. 그는 WWE에서 14차례나 세계 챔피언 자리에 올랐고 현재 WWE의 탤런트, 라이브 이벤트, 크리에이티브 담당 수석 부사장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그는 평소 밤 10시부터 새벽 1시 사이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합니다. 그러고는 새벽 6시에 일어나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왜 그렇게 빨리 하루를 시작하냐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이들 때문이다. 아이들은 부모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는다. 자신들이 본대로 할 뿐이다. 운동을 하는 모습, 일찍 일어나는 모습은 아이들에게 좋은 자극을 준다. 폴은 에반더 홀리필드의 코치가 던진 질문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살아갑니다. 꿈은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을 그냥 상상하는 것이다. 하지만 목표는 그걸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노력해 마침내 이루는 것이다. 폴은 세계 챔피언을 지낸 복서 플로이드 메이웨더와 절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플로이드가 아주 중요한 경기를 곧 시작할 어느 날 저녁 경기장에 방문했을 때 그는 전혀 긴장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플로이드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아니, 왜 긴장을 해야 해? 내가 이기면 준비를 잘한 결과일 거고 내가 지면 준비가 부족한 때문이겠지. 지금 와서 걱정한다고 해서 변하는 건 하나도 없어. 일어나게 되는 일은 일어나게 마련이야. 그는 이미 모든 준비를 끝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이자 작가인 휘트니 커밍스도 아주 중요한 무대를 앞에 두었을 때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내 일은 오늘 밤에 끝나는 게 아니다. 벌써 3개월 전에 끝났다. 오늘 밤은 그냥 보여주는 것 뿐이다. 폴은 어떤 일을 잘하기 위해 실력을 키울 생각이 없다면 처음부터 그 일을 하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인생에 세 가지 길이 있다. 실력을 키우거나 포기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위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 단락을 마무리합니다. 느낀 점을 적어봤습니다. 폴이 말한 어른은 아이들의 본보기가 될 수밖에 없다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 매일 해보고 있습니다. 오전 5시에 기상해서 목표 쓰고 말하기, 아침 일기, 명상, 책 읽기, 글쓰기, 유튜브 영상 제작, 운동, 달리기, 자전거 라이딩, 등산, 신문 읽기, 저녁 일기, 저녁 10시 취침을 하면서 매일 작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나의 목표를 위해서 매일 실천하고 있지만 아들에게 본보기가 되려고 하기도 합니다. 매일 TV와 스마트폰을 좋아하던 아빠가 책을 통해 변한 모습을 보고 좋은 자극을 받아 행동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아직 아들에게 큰 변화는 없지만 언젠가는 스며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반더의 코치가 질문한 것을 생각해 봅니다. 꿈과 목표는 매우 다르다. 일어나지 않을지도 모르는 일을 상상하는 꿈보다 이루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노력해 마침내 이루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 본다. 그래서 목표를 향해 매일 루틴을 실천하면서 달려나갑니다. 그러면 매일 역량이 키워집니다. 이 역량이 모여 언젠가 임계점을 넘어 목표에 이르면 또 다른 목표를 향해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이 새롭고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짧게 글쓰기를 해봤고요. 여러분 오늘 폴이 던지는 메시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실천하는 모습, 그리고 마침내 이루는 모습, 그런 모습을 또 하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실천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